반갑습니다. 식물식당입니다. 오늘 5월 9일이고요. 어버이날 다음 날이네요. 5월 둘째 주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가 아니죠? 오늘 오전 요즘 일교차가 되게 심하더라고요. 아침에는 추웠다가 낮에는 되게 더웠다가 또 저녁에는 시원하고 그런 상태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제가 모두 시작하는 제 앞마당이고요. 아이들이 이제 더위 이제 따뜻하게 케어를 받으면서 저 안에서 골았던 몸을 여기서 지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닌 게 이제 이번 주 역시도 행사가 <laughs> 5월 15일 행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역시 가격은 착하지 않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들어온 아이들이 저희 지난주에 저 초파일 때문에 엄청 많이 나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았어 가지고 채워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막 그렇게 뚱뚱한 느낌은 안 든다. 네, 그래 어쨌든 오늘 들어온 아이들 위주로 한번 저기 또 보여드려 볼게요. 철골소심, 뭐 다들 아시는 철골소심인데 아직 왜 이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안으로 안 들어가고 지금 마당에 있습니다. 아마 다른 분 드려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순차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막실라리아는 테누이폴리아는 이제 판매가 다 끝났어요. 다 나갔는데 지난주 건 좀 작았잖아요. 벌브도 작고. 그래서 그게 미니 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향은 어쨌든 얘랑 똑같기 때문에 똑같아서 그냥 테누이폴리아라고 제가 했는데, 지금 오늘 들어온 애들이 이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던 그 막실라리아 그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좀 벌브도 큼지막하고 꽃도 조금 더 큽니다. 향은 여전히 강력한 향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니, 보여주고 있단다. 저기 뿜고 있습니다. 막실라리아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영상도 일전에 찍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죠? 여름 시즌만 물관리 잘 하셔가지고 벌브 쪼글쪼글해지기 전 그 상태까지만 안 가시면 뭐 키우기가 사실 어려운 난 자체는 아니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시중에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아이들은 개화를 다 하고 있는 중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다음에도 쉽게 꽃을 보실 수 있겠죠. 너무 어린 나이가 아니니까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은 이제 세 번째 벌브부터 해서 꽃대가 물려서 나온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꽃 자체는 사실 뭐 <laughs> 예쁘다고 말할 수는 없죠. 그냥 약간 칙칙한 그런 꽃이지만 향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꽃대가 되게 많이 물려있는 편 같아요. 대충 봐도 10개 이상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꽃대가 10개 이상 돼 보이는 것 같고, 뭐 살짝 이제 마르려고 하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문제가 있는 상태 같지는 않아요. 네, 막실라리아 테누이폴리아였습니다. 또 다음 꽃 한번 보러 갈게요. 네, 그냥 안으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앞에 보여드릴 것이 몇 개가 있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만천홍인데 변이 모음판입니다. 변이 모음판. 이렇게 컬러가 끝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변이 만천홍인데 이런 변이가 간간이 있죠. 근데 참 이거 고정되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이게 참 이렇게 고정이 안 되나 봐요. 얘만 해서 품종이 나오면 참 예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변이 섞인 거를, 이 모양 색깔 섞인 거를. 근데 나오진 않는 것 같아서 좀 아쉽고, 여기는 이제 아예 형태 변이에요. 막 지금 네, 입술꽃잎이 3개, 아유, 엉뚱한 데 찍고 있네. 보면 입술꽃잎이 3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1, 2, 3 해가지고 3개가 있고, 아, 정확히는 3개가 아니군요. 입술꽃잎은 하나인데, 아, 진짜 웃기게 생겼다. 네, 이거 보면 일반적인 입술꽃잎이잖아요. 일반적인 입술꽃잎인데 그 옆쪽에 이제 그 조롱박 모양의 그런 큰 사이즈의 입술꽃잎도 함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독특하게 생겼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보면 참 이 만천홍이 진짜 오래된 품종이고 좋은 품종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너무 오래되고 흔하다 보니까 좀 그 가치가 약간 퇴색되고 있는데, 퇴색되기보다 좀 흔한 날, 너도 나도 아는 날, 그리고 심지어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얘 뭐예요? 그럼 만천홍이요. 그러면은 네? 11,000원이요? <laughs> 돈이 11,000원이냐고 <laughs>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마다 네, 쉬가 마려울 정도로 웃긴데, 어쨌든 이 만천홍은 엄청 좋은 품종이고 심어놨을 때 흔하디 흔하지만은 심어놨을 때 또 요거만큼 이쁜 애들이 없어요. 근데 이제 변이 같은 경우는 뭐 자주 나오는 게 아니라 판에 뭐 가끔 한 개 섞여 있고 두 개 섞여 있고 그렇게도 인해 있는데, 오늘은 아예 보면 이제 변이라고 이제 해가지고 판이 하나 꾸려져서 왔습니다. 특별할 건 없고 그냥 재미가 있어서 한번 얘가 생긴 게 얘가 하나, 얘 이 두 개가 지금 생긴 게 이상한 게 있는데, 어차피 1세대라 이런 애들은 뭐 다음까지 된다고 뭐 그게 없죠. 그냥 잠깐 즐겁게 보고 땡입니다. 이런 애들은. 네. 뒤로 가보기 전에 또 보여드릴 게 있군요. 잠시만요. 또 볼게요. 네, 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아이 같네요. 올리브 퀸입니다. 올리브 퀸. 올리브 퀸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지만 이제 올리브 컬러죠. 올리브 컬러가 이제 밝은 연두색, 뭐 블랙 올리브도 있고 뭐 이렇지만 일단 밝은 연두색이고요. 이름에 걸맞는 색감과 또 오래된 품종이기 때문에, 근데 참 이 덴파레 품종이 좀 이제 많이 생산하는 농가들이 많이 없어졌죠. 이제 왜냐면은 가격이 이제 잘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줄어들었는데, 줄어들면 또 놀랍게도 가격이 다시 올라갑니다. 왜냐면 또 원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계시는데 공급량이 떨어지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얘네들도 옛날에 뭐 저렴할 때 몇천 원대 뭐 이렇게 해서 막 구입했었는데 요즘에는 막 그렇게 저렴하진 않죠. 심지어 엘사쿨은 볼 수도 없어요. 농사를 아예 안 짓나 봐요. 엘사쿨은 거의 볼 수도 없고, 이어서쿨이라고도 하고 엘사쿨이라고도 하죠. 네, 올리브퀸은 근데 이쁜 난이에요. 되게 예쁜 난이고 그 컬러도 깔끔하고, 네, 잎새 꽃잎 안에 아주 옅은 분홍색을 갖고 있어서 그 밋밋함을 좀 이렇게 가려줍니다. 지금 약간 후광이 비쳐가지고 살짝 어두운 감이 있는데 꽃 오랜만에 한번 잠깐 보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키는 보통 이 덴파레 같은 경우는 2층으로 쌓여서 와요. 이 박스 안에 20개를 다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밑에 하나 쌓이고 밑에 한번 쭉 다 깐 다음에 그 위에다가 또 한 층을 또 올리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꺼낼 때도 이거 그냥 쑥쑥 뽑히는 대로 꺼냈다가는 키가 균등하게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이제 뭐 박스 좀 까보신 분들은 이제 어디 순서대로 어떻게 놔야 될지 이제 판에 딱 예쁘게 꽂히는 걸 이제 아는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죠. 참고로 저는 압니다. 아무튼 올리브퀸 이렇게 생겼고요. 뭐 사실 이런 연두색은 막 호접난하고도 좀 다르고 확실히 올리브퀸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청초한 연두색인 것 같아요. 올리브퀸이었습니다. 또 다음 꽃 한번 볼게요. 네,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이제 처음 보는 품종이고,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이름도 처음이고 사실 정확하게 봐서도 처음인 것 같아요. 해피니라는 아이입니다. 해피니, 해피니. 어저께 제가 저기 뭐 카틀레아에 이제 카틀레아를 좀 이미지를 좀 볼 일이 있었어요. 이제 뭐 구입하는 관련해서 이제 볼 일이 있었는데, 카틀레아는 뭐 사실 모든 식물들의 왕이고 여왕이고 꽃 중에 꽃이잖아요. 참 보니까 영롱하고 너무 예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개화주인 것도 있지만 뭐 아닌 것들도 많았는데 사진만 봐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애들도 가만히 보니까 얘네가 진짜 많이 꿀리는가, <laughs> 얘네한테 많이 꿀릴 정도로 못생겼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 이 아이를 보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엄청 예뻐요.
엄청 예쁘고, 특히 이 덴파레 종류들의 특징이 이 두꺼운 예주거든요. 예주 부분이 되게 두껍잖아요. 크고. 예, 크고 두꺼운데, 이제 왈케 쪽 애들도 보면은 꼭 두꺼운 저기 뭐야 두더지 코 마냥 상당히 두껍거든요. 그래서 꽃만 놓고 봐서는 정말 예쁘거든요. 예쁜데 왜 얘네들이 그렇게 약간 좀 한동안 엄청난 저평가를 받고 이제 시장에서 시장성이 많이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또 들어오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옆에 올리브퀸도 보세요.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고 얘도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뭐랄까 우리나라에서는 이미지 자체가 이제 팔레놉시스, 그러니까 호접란이 고급이야라는 그런 이미지가 잡혀 있다 보니까 좀 이런 덴파레 종류들이 약간 좀 멸시받았던 거 아닌가. 근데 지금 이런 품종 같은 경우는 뭐 전혀 꿀리지가 않아요. 너무 예뻐요. 이거 이렇게 예뻐도 되나? 이거 꽃도 탄탄하고 엄청 두껍고 진짜 예뻐요. 저 원래 다른 애 있거든요. 이제 뭐지, 호접란에서 작게 들어가지고 예쁜 애가 아주 들어왔는데 얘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면 볼수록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썸네일을 아무래도 얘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예뻐요. 꽃만. 덴파레 같은 경우는 이제 꽃을 다시 보기가 조금 일반 호접란하고 조금 다르죠. 그래서 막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호접란이 제가 생각할 때는 꽃대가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고, 얘네들은 좀 열량이 좀 많이 더 필요해서 일반 가정에서는 꽃을 보시기가 좀 많이 힘들지 않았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엄청 이뻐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네. 한번 잠깐 보고, 컬러도 예쁘고, 여기 이 지금 입술꽃잎 요 밑에 부분에 요 이렇게 이 부분이 너무 참 놀라울 정도로 신기합니다. 고급스러워요. 이 솜털 같은 이 부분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는 작은 편은 아니에요. 바닥에서 봤을 때 이제 60에서 60, 70 정도 될 정도로 약간 뾰족하고 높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네. 옆에 보이는 올리브퀸보다 더 크죠. 아무튼 해피니였습니다. 또 다음 것도 보러 갈게요.
네, 오늘은 좀 기타라고 들어온 아이들이 많아요. 이제 이름 없는 아이들이죠. 얘도 727이라고 들어왔는데 그냥 핑크 밝은 핑크 드랍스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가 살짝 툭 떨어진 것 같으니까 핑크 드랍스, 그냥 핑크라고 일단은 부르고 위에는 핑크 드랍스라고 써놓을게요. 이름 없으니까 제 맘이죠. <laughs> 네. 얘는 뭐 많이 안 들어왔어요. 한 판만 들어왔고요. 지금 약간 또 너무 더워가지고 덮어놓은 상태여가지고 실제로 보시면 되게 아주 투명하고 맑은 색이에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깨끗하고 이제 맑은 느낌이 든다 이거죠. 입술꽃잎은 뭐 요즘엔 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니까 넓은 이제 표주박 형태의 그런 입술꽃잎을 가지고 있고, 예, 줄기가 이제 살짝 짙은 핑크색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줄기 색깔에 따라서 좀 싱싱해 보이냐 안 싱싱해 보이냐 뭐 그런 게 있는데, 이런 핑크톤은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 소개시켜드린 이 아이 같이 너무 얘 진짜 근데 엄청 좋거든요. 물건 엄청 싱싱하고. 근데 방금 전에도 권했는데 속된 말로 까였어요. 왜 그러냐면 시들어 보인대. 근데 아니 이게 어디가 시들어 보여요 했는데 그 손님한테도 이제 그 논리가 적용된 거죠. 아, 이거 너무 어두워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꽃이 밝은데요 그랬는데 이제 줄기가 어둡고 봉우리가 어두우니까 상대적으로 꽃이 덜 싱싱해 보이더라. 또 오늘 또 경험에 의해서 하나 또 이제 이렇게 또 결과값이 나오네요. 아무튼 이 핑크 이 아이는 이렇게 맑고 깨끗한 컬러라는 거. 그 핑크색 그 약간 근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핑크색 그 린넨 셔츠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컬러도 그렇고 약간 두께감도 그렇고 약간 좀 야들야들한 이 하늘하늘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 꽃잎이 지금 손가락 비쳐 보이죠? 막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두껍지 않다고 해서 힘이 없다는 건 아니고 이 두께가 이렇게 두께감이 두껍진 않아요. 근데 상당히 형태감도 좋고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하게 키는 뭐 고만고만합니다. 45cm, 50cm 정도. 크진 않은 편이에요. 얼굴 사이즈에 비해서는 꽃이 그렇게 크진 않는 편. 그리고 잎사귀도 깔끔하고요. 네, 깔끔하네요. 잎사귀는 두툼해요. 두툼한 편. 뭐 이렇게 또 부러질 정도 딱딱하진 않고 좀 두툼한 편. 네, 아무튼 핑크 드랍스였습니다. 다음 꽃도 볼게요. 네, 그 옆에는 또 비슷한 색감인데 얘는 이제 이런 무늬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죠. 뭐 이런 형태는 사실 아니, 꽃의 형태라기보다 이런 컬러감이 요즘 아주 많아가지고, 네, 뭐 그렇게 특별히 와닿진 않죠. 특별히 와닿진 않은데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이제 제가 어저께 이제 카틀레아를 뭐 구입 때문에 이렇게 좀 이미지를 봤다고 했잖아요. 품목을 보느라고 이미지 좀 봤는데 참 오늘 얘네가 들어오는데 딱 이렇게 지금 이 형태 있잖아요. 딱 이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 형태를 보니까 딱 너무 얘네들도 너무 예쁜 거예요. 카틀레아도 물론 너무 예쁘죠. 근데 호접난도 진짜 예쁘구나라는 거를 또 지금 되게 평범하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들어오는데 그 느낌을 딱 받았어요. 얘는 좀 특이한 게 보면 입술꽃잎 이쪽 부분이 꺾이는 부분에서 이게 살짝 톤이 진하게 한번 딱 때려주고 그 다음에 풀리는 그게 있거든요. 보면 다른 애들도 다 그래요. 지금 이쪽 부분이 살짝 더 진하게 이쪽 부분에 포인트가 들어가고 꺾임도 형태적으로 꺾임도 거기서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얘도 이제 이름은 없어요. 얘도 뭐 11, 11 뭐 어쩌고 저쩌고로 들어왔는데 얘는 뭐라 할까요, 이름을? 얘도 핑크인데 핑크 뭐라고 하면 좋을까? 얘는 그냥 부르기 어려우니까 핑크핑크로 하겠습니다. 핑크핑크. 어쨌든 무명이네요. 이렇게 이쁜데 무명이에요. 아직 뭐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 아이의 포인트는 이제 이 부분. 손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죠? 지금 방금 일하고 와가지고 지금 영상 찍다가 손님이 갑자기 몇 팀이 오셔가지고 그거 좀 심어드리라고 오느라고 이제 아까 마지막으로 찍었던 거에서 1시간 정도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시간적으로는. 조용히 꽃 한번 볼게요. 이 각도도 되게 예쁘네요. 이 각도가 상당히 멋있습니다. 디테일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화분 덮개도 부분도 상당히 예쁘고 디테일이 좋습니다. 꽃이 전반적으로. 네. 무명난이었습니다. 핑크핑크요. 다음 꽃도 볼게요. <laughs> 네, 이번 꽃도 핑크네요. 네, 그런데도 얘는 이제 이름이 있습니다. 샬럿이죠. 샬럿. 제가 아주 친애하는 샬럿은 보시면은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은 진가는 이 아이를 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긴 수명과 아름다운 이제 아치형과 뭐 장점이 많아요. 꽃이 그리고 상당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마무리가 잘 돼 있어요. 꽃이 깨끗하게 딱딱 떨어지는 이런 깔끔한 형태감 때문에 아주 꽃이 선명해 보이고 더 똘망똘망해 보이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입술꽃잎은 보시는 바와 같이 꽃잎 색깔이랑 다르게 약간 이제 화이트 느낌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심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간혹 이제 그때그때마다 다르긴 한데 오늘 들어온 아이가 이제 이 센터 부분에서 무늬가 많이 좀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재밌네요. 한번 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롯은 제가 좋아하고 또 작년에는 좀 많이 들어왔는데 올해 들어선 처음 들어온 것 같아요. 저야 뭐 매주 영상을 찍다 보니까 뭐 이제 체감이 좀 되는 편인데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은 저번에 본 것 같은데 했는데 이제 샬롯은 실제로는 이제 올해 작년에 들어오고 이제 올해 처음 들어왔죠. 올해 지금 5월인데 5, 6개월 만에 들어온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 예쁘죠. 이 난은 진짜 예쁜 꽃인 것 같아요. 아, 좀 근데 카틀레아 계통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판매 그런 목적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좀 구해서 뭐 이제 드릴 순 없지만 이제 그 꽃을 좀 보여드리고 그런 것도 좀 그렇게 해보려고 지금 키우고는 있어요. 키우고는 있는데 이게 이제 당장 꽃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서 여러분들 꽃 보여드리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샬럿이었고요. 또 다음 꽃 한번 볼게요. 네, <laughs> 오늘은 진짜 영상 짧죠. 이게 마지막 꽃이에요. 왜냐면 뭐 금공주도 그렇고 뭐 레이, 뭐 뒤에 크리스탈, K9, 삼색조, 금나비, 뭐 저기 뭐야, 저 뭐지? 아우, 비바체, 르네상스, 보배. 저희 집에 난이 되게 많거든요. 종류가 되게 많고 저쪽에도 막 여러 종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중복되는 건 피하고 영상 길어지는 걸 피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안 보여드린 꽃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네, 이 아이는 일단 이름이 없이 들어왔어요. 얘도 이름 없이 들어왔고요. 이름이 없이 들어왔고 키가 아주 작은 편입니다. 한 15에서 20cm 사이에요. 근데 얼굴은 상당히 크죠. 특이한 거는 역시 색감에서 오는 특이점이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독특한 컬러 같아요. 저는 이런 거 처음 봐서 뭐 많이 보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처음 봤거든요. 저도 사실 뭐 십수년 일하면서, 아니 십수년이 뭐예요? 그 반평생 그 부모님 하우스에서 놀면서 자라면서 꽃을 볼 만큼 봤는데 이렇게 생긴 이런 컬러를 갖고 있는 애는 저는 처음 봐서 아주 독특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죠. 이게 변이 같진 않은 게 다 균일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애들이 또 나오라는 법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름도 미니 화이트 레드예요. 진짜 안 나올 것 같은 이름이죠.
일단 오늘 이 아이가 들어왔으니까 꽃을 한번 재밌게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핑크색 베이스에 이제 흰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아니면 바꿔 말하면 흰색 베이스에 핑크색 무늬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입술꽃잎은 되게 평범하죠. 흔히 많이 보던 그거 컬러인데 이제 여기서 오는 색깔에서 오는 이 무늬 모양이 상당히 독특하다. 오늘 들어온 애들을 보면서 진짜 참 호접난도 독특한 게 많고 컬러만 조금 이렇게 바뀌어도 꽃이 상당히 이쁘구나. 그리고 이제 물론 카틀레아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준할 만큼 상당히 호접난도 팔레놉시스도 진짜 예쁜 식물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꼭 카틀레아를 키워야지만 뭐 난의 끝을 보는 것 같이 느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카틀레아도 이쁘지만 호접난도 예쁘고 호접난 키우는 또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얘네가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키가 작다 보니까 아우 이게 근데 아우 왜 안 빠져? 잠깐만요. 이게 아주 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약간 좀 되게 자연스럽게 나온 애들, 집에서 키운 애들 있죠? 집에서 키운 애들처럼 나와 있어가지고 이 포트도 살짝 긴 편입니다. 살짝 길고 살짝 좁아요. 살짝 깊고 좁고 이제 이거 낮고, 저는 되게 좋아하는 형태입니다. 네, 보시면 잎사귀는 좀 얇고 긴 편이에요. 좀 얇고 긴 편이고, 이 농가가 처음 보는 농가, 꽃도 처음 보는 꽃이고 농가 자체가 약간 이름이 신박하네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젊은 분들이 혹시 하는 농가가 아닐까라는 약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물론 뭐 그냥 젊은 분이란 소리가 이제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좀 신생 업체 같은 느낌 있죠. 이름이 하여튼 그래요. 이게 뭐 보통 뭐 무슨 예를 들자면 뭐 대박농원, 뭐 무슨 본인의 이름 또 뭐 철순의 농원 아니면은 뭐 몬 오키드 이런 건데, 여기는 이름 자체가 아주 독특한 이름이네요. 농가 자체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 들어온 꽃 중에서는 아까 전에 그 해피니라고 있었잖아요. 덴파레. 걔랑 이 아이가 아주 독특한, 그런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아까 그 봤던 해피니가 제일 얼짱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아이의 장점은 이제 낮은 키, 큰 얼굴, 독특한 색감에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수명까지는 제가 뭐 어떻게 알 수는 없지만 그냥 대충 저희는 보면 아는데, 이 대충 보면 안다기보다 오랜 경험에 의해서 이 식물을 봤을 때 이거 수명이 좋겠다 안 좋겠다 가늠해 봤을 때 그래도 중간 이상은 개화 기간이 되지 않을까, 나쁘지 않은 개화 기간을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무튼 오늘 마지막 꽃인 미니 화이트 레드립인데, 아, 이름 얘도 지어줘야겠네. 네, 핑크테일로 하겠습니다. 핑크테일. 왜냐면 여기가 꼬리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핑크테일, 핑크색 테일, 핑크테일, 핑크테일을 아무튼 마지막으로 꽃은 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들어온 아이들은 다 보도록 봤습니다. 뭐 사실 뭐 선셋도 들어오고 했는데, 선셋은 뭐 굳이 보여드릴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들어온 아이들로만 이렇게 한번 봤고요. 그 뭐지? 제가 사실 지금 병원을 가야 돼가지고 영상을 길게 찍지를 못했어요. 양해를 바랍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제 뭐 이번 주부터는 뭐 지난주부터죠. 어쨌든 코로나가 진짜 많이 이제 거의 아직도 걸린 분들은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 분위기가 이제 뭐 거의 뭐 이제 끝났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저께도 이제 아이들 데리고 극장을 갔더니 사람이 어찌나 와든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도 마스크 잘 쓰시고 안 걸리시는 게 좋아요. 걸려서 아프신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 걸리지 않고 안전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예쁜 꽃이 들어오기를 고대하며 다음 주에 또 영상 찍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오십시오. 지난주에 찍었던 이 말미에 보여드렸던 괴물 천공이 꽃송이가 지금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 사시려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안 팔고 저만 보고 있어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보려고. 네, 다음 주에도 보여드릴게요.